안녕하십니까, 문도회장입니다. 오늘 해볼 모드는 아레나 모드입니다. 우리 팀은 샤코고요. 샤코랑은 궁합이 잘 맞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문도가 kiting champ이기 때문인데 샤코가 초반에 체급이 약해서 짤짤이 위주로 플레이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풀삐리 들고 Q만 던지다 보면 이게 적중률만 좋으면 상대방 피를 상당히 많이 깔 수 있거든요. 그리고 협곡과 다르게 이제 체젠이 좋은 아이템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Q를 마음껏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시간 끌면서 Q 던지고 피 회복 하면서 계속 kiting, 그 다음에 꿀열매 먹기, 요것만 반복해도 적을 이기기 쉽다는 뜻입니다. 더구나 적이 유지력이 없는 챔프 조합이라면 더더욱 이기기 좋겠죠. 그리고 상대방이 초반이 약한 조합이기 때문에 이때 미리 승리를 챙겨 두시면서 피관리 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처음부터 죽음의 순환 나왔습니다. 죽음의 순환 저번에 버프 한번 먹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골라봤고요. 죽음의 순환을 골랐다면 후에 증강체도 체력 회복 위주로 가주시는 게 좋고 플레이도 더더욱 kiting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도 함부로 들어가고 있지 않죠. 이렇게 Q 던지면서 계속 kiting 해주시면 되고, 이 챔피언이 문도 근처에 오면은 이 레이저가 한번 지져지는 게 보일 거예요. 그게 이제 죽음의 순환 이펙트거든요. 체력 회복할 때마다 적한테 이제 피해를 입히는 겁니다. 차분히 Q 던지고 샤코도 칼만 계속 던지고 있죠. 이렇게 뻑이다 보면은 결국 링이 이제 좁아들면서 운명의 한타를 하시면 되고요. 이 링 좁아지기 전에 피를 많이 빼두시는 게 그나마 승리 확률을 올리는 방법이고요. 지금은 이제 적 조합이 훨씬 더 센 조합이기 때문에 이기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 명만 잡는다는 마인드로 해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이기진 못하더라도 한 명 잡으면서 골드 챙긴다면 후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바위 잡고 죽어서 이득이죠. 우르곳 증강체가 저거 사기 증강체인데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후반까지 가면은 상당히 껄끄러운 상대 되겠고요. 신지드, 이즈리얼도 마찬가지죠. kiting 충분히 하면서 때려주시면서 하시는 게 좋고, 신지드는 유지력이 있지만 이즈리얼은 없거든요. 조금씩 광선이 지져지는 게 보이시죠? 그게 죽음의 순환 이펙트입니다. 처음 포커싱은 당연히 샤코부터 하시면 좋고요. 이즈리얼이 초시계 먹었죠? 증강체입니다. 저것도. 이즈리얼 도망가려다가 공포에 당해서 죽었고요. 저 때는 열심히 쫓아갈 필요 없고 꿀열매 먹어주는 게 우선입니다. 이거 여차하면은 밖으로 던져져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뻐기면서 시간 뻐기시는 게 좋고요. 샤코가 차분히 해줘가지고 초반부터 지금 리듬이 좋습니다. 이렇게 피관리 잘 되면 1등할 확률이 올라가죠. 지금 케일이 탭댄스 얻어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후반까지 끌면은 구인수 이펙트랑 탭댄스 이펙트 때문에 거의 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론적으로는 케일이 궁극기 서기 전에 한 번에 죽이면 되는데 그게 쉽진 않고요. 이기려면 샤코가 박스 잘 깔고 은신으로 잘 잡아줘야 됩니다. 케일 탭댄스 먹은 거 잡기 어렵죠. 저거는 후반에 템 갖춘 상태에서 한 번에 터트려야 되고요. 지금 대지의 영혼으로 한번 가졌습니다. 어차피 kiting 하면서 저 쉴드 돌리기 쉽거든요. 역시나 싸울 때는 Q poking으로 싸워주시고, 열매를 상대방이 못 먹게 이렇게 몸으로 가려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문도 몸덩이가 커질수록 상대방이 꿀열매 먹기 힘들거든요. 은근 조합이 좋죠. 문도가 탱킹 능력이 좋긴 한데 사실 아군을 지키는 능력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시피 하기 때문에 샤코처럼 스스로 살길을 잘 찾는 챔피언하고는 조합이 좋습니다.
Q poking 해주시고요. 진영이 안 좋기 때문에 꿀열매 먹으러 가주시는 게 포인트죠. 이때도 샤코는 어차피 도망갈 수 있으니까 차분하게 바위부터 먼저 잡아주시고요. 전 태불방도 있고 죽음의 순환도 있어가지고 지속딜이 상당히 좋습니다. 게다가 박스까지 있어서 쉽게 잡았죠. 3코어는 죽음의 순환 딜을 올려줄 수 있는 비사지를 가줍니다. 역시 포커스는 이즈리얼이고요. 근데 처음부터 무리하게 들어갈 필요 없고요. 저희도 kiting을 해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Q poking 박스로 유인한 다음에 딜 넣어주면 되겠죠. 궁극기 켜서 죽음의 순환 딜 넣어주고요. 태불방도 있기 때문에 딜이 굉장히 셉니다. 차분히 kiting 해가지고 이겼고요. 응급처치 키트 지금 상황에 딱이죠. 죽음의 순환은 체젠이 곧 딜이기 때문에 체젠을 올려줄 수 있는 증강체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케일 탭댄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세거든요. 이기려면 박스 공포랑 강심이 한꺼번에 잘 터져야 됩니다. 그리고 평타가 중첩될수록 케일이 딜이 세지기 때문에 시간을 오래 끌면 안 되고요. 방금도 공포 시간 그 틈을 타가지고 케일이 찢어졌죠. 저희가 피관리가 잘 돼서 관람 한번 했고요. 신발도 팔고 마지막 코어를 가고일로 가줍니다. 우르곳 수호천사 조심해야겠죠. 역시나 kiting. 문도 패시브에도 딜이 있기 때문에 패시브 챙겨주시는 거 중요하고요. 꿀열매 먹고 대기의 순환 요거 쉴드 돌려주시는 거 중요하고요. 궁극기까지 키면 딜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우르곳이 생각보다 저를 잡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체젠만 해도 딜이 엄청나거든요.
연장전 갔기 때문에 이제 차분히 꿀열매 먹어주고, 요거는 궁극기 쿨 타임 살려가지고 버티면은 이길 수 있습니다. 패시브도 먹어줘야 되죠. 불의 고리가 줄어들기까지 기다리고 궁극기 켜주시면은 가볍게 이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인내심 떴죠. 이거는 증강체 운이 너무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딜을 최후까지 빨았다가 궁극기 쓰면서 바로 버티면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가고일도 안 쓰고 이겼죠. Save carry.